안녕하세요. 이명에서 해방을, 일상에서 희망을, 청이담 한의원의 강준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난청에 대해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은 티비나 유튜브를 볼 때 왜 이렇게 소리를 크게 듣냐고 자주 그런 말씀을 들으시거나 내가 듣던 이어폰을 다른 사람에게 줬는데 소리가 너무 크다고 들어보신 분들, 또 주변에서 목소리가 큰 편인 것 같다고 들으시는 분들이 꼭 보셔야 하는 영상이에요. 내가 방금 얘기한 거에 해당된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난청이란 말을 언제 많이 쓰냐면 말귀를 잘 못 알아들을 때 친구들끼리 너 난청이야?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런데 실제로 난청이 있는데 본인이 난청이 있는 걸 아느냐 하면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조금 잘 안 들리긴 하지만 대화는 되고 또 티비나 유튜브를 볼 때 볼륨은 키우면 되니까요. 내가 듣는 소리는 남들이 듣는 소리랑은 비교 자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느 정도의 난청, 특히 경도난청 수준에서는 내가 난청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전보다 볼륨이 올라가거나 주변에서 목소리가 좀 커졌다 라는 말씀을 들으셨다면 내가 혹시 난청이 진행 중인가 하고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내 얘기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 정밀 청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 난청 검사는 보통 청력 검사와 자세한 문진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난청의 정도가 심하지 않은 경도난청 단계에서는 이를 발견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우리 귀는 이만 개 정도의 주파수를 듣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물론 생활하면서 이 주파수들을 다 듣고 살진 않지만 적어도 삼에서 육천 개 정도의 주파수는 생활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주파수들이에요. 그런데 보통 간단한 청력 검사를 진행할 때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주파수를 검사하거든요. 그래서 경도난청 단계에서는 잘 잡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경도 난청은 보통 특정 주파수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특정 주파수가 여덟 개 안에 들어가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그래서 육십일곱 개의 주파수를 검사를 해서 경도난청 단계에서도 난청이 진행 중인지 감별할 수 있는 정밀 청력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전에 했던 검사에서는 청력은 정상이라고 했는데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정밀 청력 검사를 받아보니 특정 주파수에서 청력이 감소하고 있는 걸 발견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난청은 계속해서 진행되는 질병이기 때문에 원인을 차단하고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발생한 난청을 치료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난청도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난청의 종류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먼저 의외로 흔한 난청이 저주파성 난청인데요. 저주파성 난청은 보통 청력을 담당한다고 알려져 있는 기관인 달팽이관의 문제가 아니라 고막과 이관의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이관은 귀와 코를 연결해주는 관인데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귀가 먹먹할 때 외부 기압과 귀 속 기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저주파성 난청 환자분들은 귀가 먹먹하다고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저주파성 난청은 코의 문제이거나 이관을 조절해주는 근육인 구개범장근, 구개범거근 등 입천장 근육의 문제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상은 귀일지라도 비염을 해소해주거나 입천장에 있는 근육 기능을 되살려야 난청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소음성 난청인데요. 이 소음성 난청은 앞에 말씀드린 저주파성 난청과는 다르게 실제로 달팽이관의 손상으로 생기는 난청이에요. 보통 소음성 난청이라고 하면 큰 소음으로 인한 난청을 생각하시는데 요즘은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안면부로 혈액순환이 저하되면서 일상적인 소음에도 달팽이관의 유모세포가 손상되면서 소음성 난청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음성 난청은 난청이 발생한 주파수대의 청력 재활 훈련과 귀로 가는 혈액순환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실제로 이비인후과를 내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병원에서도 기넥신이나 징코민정과 같은 혈액순환 개선제를 처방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난청이 오는 것을 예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예방 방법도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청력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귀로 가는 혈액순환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안면부 혈액순환은 목에서 결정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위는 한의학에서 예풍혈이라고 하는 부위인데요. 귀 뒤편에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마사지 하듯이 문질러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어폰이나 헤드셋 소리를 너무 크게 듣지 않는 거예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육십 육십 법칙이라고 해서 이어폰을 하루 육십 분 이내, 그리고 최대 볼륨의 육십 퍼센트 이하로 듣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난청의 증상과 치료 등 난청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청이담 한의원으로 문의해주세요. 추후에 문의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난청 때문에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희 청이담 한의원으로 내원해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난청과 이명 등 청이담 한의원에서 전달드리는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